히라야마 아야 역 당시 이십 세, 히라야마 아야 현재 사십일 세. 이천십구 년에는 배우 하야미 모코미치와 결혼했으며 자녀는 없습니다. 결혼 이후에는 배우로서 활동을 줄였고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아로마 브랜드 사업에 주력하며 새로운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가토역 당시 사십일 세, 가토 마사야 현재 육십이 세. 이천육 년에는 아홉 살 연하의 여성과 결혼해 슬하에 딸 하나를 두었으며 현재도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하며 꾸준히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리조도장 관장 역 당시 삼십 세, 이한솔 현재 오십일 세. 이천십삼 년 영화 동창생을 끝으로 작품 활동은 없지만 은퇴한 것은 아니며 최근에는 등산을 즐기며 개인 블로그를 통해 일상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야쿠자 역 당시 이십구 세, 김규현 현재 오십 세. 현재는 배우로서의 경험을 살려 이천십사 년 설립한 연기 스피치 학원을 운영 중이며 강당과 현장을 오가며 후배 배우들의 성장을 돕고 있습니다. 야쿠자 두목 역 당시 삼십사 세, 최지웅 현재 오십오 세. 꾸준히 배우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료마 역 당시 삼십삼 세, 박성민 현재 오십사 세, 이천십오 년을 끝으로 배우 활동을 중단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두 살 연상의 사업가 임송희 씨와 결혼했고 현재는 아내의 사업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야시장 야쿠자 역 당시 삼십일 세, 하상원 현재 오십이 세, 영화배우이자 영화기획자로 활동해왔으며 이천이십사 년에는 영화 데드맨을 각색했습니다. 공마단 삐에로 역 당시 이십사 세, 구성환 현재 사십오 세, 배우로서 꾸준히 활동해왔으며 이천이십오 년에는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해 백반증 치료 과정을 공개하는 등 활발히 방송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공마단 아줌마 역 당시 이십칠 세, 염혜란 현재 사십팔 세, 단역으로 짧게 등장했으며 이천오 년 결혼해 이천십이 년 딸을 낳았고 현재도 영화 드라마를 오가며 꾸준히 활동 중입니다. 춘배 역 당시 이십이 세, 정태우 현재 사십삼 세. 천구백팔십팔 년 아역으로 데뷔해 젊은 왕 캐릭터로 사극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이천구 년 승무원과 결혼해 두 아들을 두었습니다. 최근에는 뮤지컬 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에 출연하였습니다.
최배달 역 당시 이십오 세, 양동근 현재 마흔여섯 세. 이천십삼 년 비연예인 아내 박가람 씨와 결혼했으며 슬하에 두 아들과 딸을 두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오징어 게임 시즌투에 출연했습니다. 한편 바람의 파이터는 이천사 년 개봉해 최종적으로 전국 관객 약 이백삼십사만 명을 동원하며 그해 한국 영화 흥행 칠 위를 기록했습니다. 원래는 가수 비가 주인공으로 캐스팅될 예정이었으나 스케줄 문제로 무산되고 양동근이 최배달 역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는 실존 인물의 내면을 깊이 있게 표현해냈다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다만 영화는 만화적 영웅 서사에 치중해 역사적 고증이 부족하다는 비판도 있었지만 액션과 드라마의 조화가 잘 이루어진 작품으로 평가받았습니다. 특히 포스터 속 최배달이 솥불을 부수는 장면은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